지금부터 10분 안에 여러분의 투자 인생이 완전히 바뀔 수 있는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주식 사자마자 떨어지고 팔자마자 오르고 마치 시장이 나만 노리는 것 같은 느낌? 저도 그랬어요. 하지만 이 한 권의 책을 읽고 나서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바로 워렌 버핏이 투자에 관한 최고의 책이라고 극찬한 그 책이에요. 이 책의 저자는 1929년 대공황 때도 수익을 냈고 그의 제자인 워렌 버핏을 세계 최고의 투자자로 만든 전설적인 인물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시장이 폭락할 때 오히려 기회를 잡는 투자자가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투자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책 중 하나인 벤자민 그레이엄의 저작을 함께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이 책은 주식 투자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부터 오랫동안 투자해온 분들까지 모두에게 큰 가르침을 주는 지침서입니다. 워렌 버핏과 같은 세계적인 투자 거장도 이 책을 투자에 관한 최고의 책이라고 극찬했죠. 그럼 이 책이 왜 그렇게 특별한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초보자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책의 저자인 벤자민 그레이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는 20세기 초반에 활동한 미국의 투자자이자 경제학자로 가치투자의 아버지라는 별칭으로 불립니다. 가치투자란 간단히 말해 주식이 실제 가치보다 저렴할 때 사서 그 가치가 시장에서 제대로 평가받을 때까지 기다리는 투자 방식입니다. 좋은 품질의 옷이 세일할 때 사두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레이엄은 1894년에 런던에서 태어났지만 어린 시절 미국으로 이주했습니다. 컬럼비아 대학교에서 경제학을 공부하고 졸업 후 월스트리트에서 투자자로 활동을 시작했죠. 특히 그는 1929년 대공황과 같은 엄청난 시장 위기를 겪으면서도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었던 비결을 이 책에 담았습니다. 그의 투자 철학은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바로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이성과 논리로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그레이엄은 투자를 단순히 돈을 버는 게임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투자를 자신의 돈을 안전하게 지키면서도 꾸준히 늘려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했죠. 이 책은 1949년에 처음 출간되었지만 지금까지도 전 세계 투자자들에게 필독서로 꼽힙니다. 그 이유는 시대가 변해도 적용할 수 있는 보편적인 투자 원칙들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책의 내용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투자와 투기의 구분. 이 책의 첫 번째 중요한 메시지는 투자와 투기를 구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주식 투자를 할 때 이 주식 가격이 곧 오를 거야 라는 막연한 기대를 갖고 돈을 넣어본 적 있나요? 그레이엄은 이런 행동을 투기라고 부릅니다. 투기는 감정에 기반한 도박에 가깝습니다. 반면 투자는 철저한 분석과 논리에 뿌리를 둡니다. 그레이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투자는 철저한 분석을 통해 원금의 안정과 적절한 수익을 보장하는 활동이다. 쉽게 말해 회사의 재무 상태, 사업 모델, 시장 상황 등을 꼼꼼히 살펴보고 그 회사의 주식이 실제 가치보다 저렴할 때 사는 것이 투자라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재무적으로 튼튼한 회사가 일시적으로 주가가 떨어졌을 때 그 기회를 잡는 것이죠. 이런 접근법은 마치 세일하는 좋은 물건을 사는 것과 비슷합니다. 투기꾼은 주식 가격의 단기적인 움직임에 집중합니다. 예를 들어 소셜미디어에서 이 주식이 대박 날 거야 라는 소문을 듣고 덜컥 사는 경우죠. 하지만 현명한 투자자는 회사의 장기적인 가치를 봅니다. 그레이엄은 주식시장을 이렇게 비유했습니다. 주식시장은 단기적으로는 투표 기계지만 장기적으로는 저울이다. 단기적으로는 사람들의 감정에 따라 주가가 오르내리지만 결국에는 회사의 진짜 가치가 주가를 결정한다는 뜻입니다. 이 비유를 더 쉽게 풀어보면 주식시장은 하루하루 사람들의 기분에 따라 가격이 춤을 추는 곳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회사의 실제 실적과 가치가 주가를 제대로 반영하죠. 그래서 현명한 투자자는 단기적인 가격 변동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장기적인 관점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방어적 투자자와 공격적 투자자. 그레이엄은 투자자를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눕니다. 바로 방어적 투자자와 공격적 투자자입니다. 이 두 유형은 투자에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을 수 있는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각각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방어적 투자자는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투자자입니다. 이들은 주식시장에서 큰 돈을 벌기보다는 원금을 지키고 꾸준한 수익을 얻는 데 집중합니다. 방어적 투자자는 주로 다음과 같은 전략을 따릅니다. 첫째, 분산 투자입니다. 한 회사에 모든 돈을 넣지 않고 여러 회사에 나눠 투자합니다. 예를 들어 기술, 제조, 소비재, 금융 등 다양한 산업에 속한 10에서 15개 회사 주식을 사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한 회사가 망하거나 주가가 폭락해도 전체 포트폴리오가 큰 타격을 입지 않습니다. 비유하자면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 것입니다. 둘째, 우량주 위주로 투자합니다. 재무 상태가 튼튼하고 꾸준히 배당금을 주는 큰 기업을 선호하죠. 예를 들어 삼성전자, 코카콜라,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회사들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런 회사들은 시장에서 입지가 강하고 경제가 어려워져도 쉽게 흔들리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셋째, 적극적인 매매를 자제합니다. 주가가 오르내릴 때마다 사고팔지 않고 장기적으로 주식을 보유합니다. 이렇게 하면 단기적인 시장 변동에 스트레스 받지 않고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죠. 방어적 투자자는 투자에 많은 시간을 들일 여유가 없는 사람들에게 적합합니다. 예를 들어 바쁜 직장인이나 투자에 대해 잘 모르는 초보자라면 이 방식을 추천합니다. 이 전략은 위험을 줄이고 꾸준히 자산을 늘려가는 데 초점을 맞추기 때문입니다. 반면 공격적 투자자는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 높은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입니다. 이들은 시장에서 저평가된 주식을 찾아내거나 복잡한 투자 전략을 사용하죠. 하지만 그레이엄은 공격적 투자자도 감정에 휘둘리면 안 된다고 강하게 경고합니다. 공격적 투자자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심층 분석입니다. 회사의 재무제표를 꼼꼼히 분석하고 시장 상황, 산업 트렌드, 경쟁사 동향까지 면밀히 살펴봅니다. 예를 들어 한 회사의 매출이 왜 줄었는지, 그것이 일시적인 문제인지 구조적인 문제인지 파악하는 것이죠. 둘째, 저평가 주식을 찾습니다. 시장이 주목하지 않는 숨은 보석 같은 주식을 발굴해 투자합니다. 예를 들어 아직 잘 알려지지 않은 중소기업이지만 재무 상태가 튼튼하고 성장 가능성이 크다면 이런 주식을 사는 것입니다. 셋째, 위험 관리를 철저히 합니다. 공격적 투자자는 더 큰 수익을 추구하지만 여전히 원금 손실을 최소화하려고 노력합니다. 예를 들어 포트폴리오를 분산하거나 손실을 제한하는 매매 전략을 사용하죠. 그레이엄은 공격적 투자자가 되려면 전문가 수준의 지식과 경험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시장을 분석하고 기업의 가치를 평가하는 데 상당한 시간이 걸리기 때문이죠. 그러니 투자 초보자라면 먼저 방어적 투자자로 시작하면서 경험을 쌓는 것이 좋습니다. 주식시장은 항상 등락이 있습니다. 상승장이 지나가면 하락장이 찾아오고 하락장이 지나가면 다시 상승장이 찾아오죠. 하락장에는 누구나 시장 대응이 어려워서 수익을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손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상승장이 찾아와 많은 기회가 있는 시장에서 누구나 수익을 보는 것은 아닙니다. 미리 투자 공부를 하면서 준비가 되어 있는 투자자만이 기회를 발견하고 수익을 가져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남이 떠먹여주는 밥을 먹으려 하기보다는 스스로 공부하면서 준비되어 있는 투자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구독자분들의 투자 공부를 돕기 위한 책 선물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시작하는 주식 투자 단타 전략은 실제 단돈 15만 원으로 10억을 만든 전업 투자자의 노하우를 담은 베스트셀러입니다. 단타로 수익을 많이 내고 싶은데 방법을 몰라서 자꾸만 손실이 쌓이는 분들에게 엄청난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무조건 이기는 top-down 주식 투자는 상위 0.1% 트레이더들이 극찬하고 있는 시장을 읽는 노하우를 알게 해주는 베스트셀러입니다. 시장을 읽지 못하고 투자 계획을 세우지 못하는 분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책입니다. 채널에 구독만 눌러주셨다면 누구나 무료로 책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 참여가 가능합니다. 채널 영상 아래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이벤트 참여 링크를 클릭하셔서 안내에 따라 신청하시면 영상 업로드 주기마다 추첨을 통해 투자 공부에 도움이 되는 책을 선물 드립니다. 이벤트 참여로 여러분들의 투자 실력을 키우시고 저희 채널 성장에 도움 주시기 바랍니다.
가치 투자의 핵심 개념. 이제 책의 핵심 주제인 가치 투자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가치 투자는 그레이엄의 투자 철학의 핵심입니다. 간단히 말해 회사의 내재 가치보다 주가가 낮을 때 주식을 사는 전략입니다. 이 개념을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 몇 가지 중요한 원칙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내재 가치와 시장 가격의 차이를 이해해야 합니다. 내재 가치는 회사가 실제로 얼마나 가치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예를 들어 회사의 자산, 매출, 이익, 성장 가능성, 시장 점유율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계산하죠. 그런데 주식시장에서는 주가가 이 내재 가치와 항상 일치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시장은 사람들의 감정에 크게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경제가 좋을 때는 투자자들이 낙관적으로 변하면서 주가를 내재 가치보다 높게 띄우죠. 반대로 경제 위기나 나쁜 뉴스가 터지면 공포에 휩싸여 주가를 내재 가치 이하로 떨어뜨립니다. 그레이엄은 이런 시장의 비효율성을 이용하라고 말합니다. 쉽게 말해 좋은 회사의 주가가 일시적으로 떨어졌다면 그것은 좋은 매수 기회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한 회사의 내재 가치가 주당 10만 원인데 시장에서 6만 원에 거래되고 있다면 그 주식을 사두는 것이죠. 반대로 주가가 내재 가치보다 훨씬 높다면 팔거나 아예 투자하지 않는 것이 현명합니다. 안전마진의 중요성. 그레이엄의 또 다른 중요한 개념은 안전마진입니다. 안전마진은 주식을 살 때 내재 가치보다 훨씬 낮은 가격에 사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앞서 말한 회사처럼 내재 가치가 주당 10만 원인데 6만 원에 산다면 4만 원이 안전마진이 되는 것입니다. 안전마진이 왜 중요할까요? 우리가 계산한 내재 가치가 100% 정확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마다 분석 방법이 다르고 시장은 예측 불가능한 요소로 가득하죠. 안전마진이 있으면 설령 우리의 계산이 조금 틀리거나 시장이 예상치 못하게 움직여도 손실 위험이 줄어듭니다. 동시에 주가가 내재 가치에 맞게 오르면 큰 수익을 낼 가능성도 커지죠. 안전마진을 비유로 설명하자면 다리를 건널 때 무게 제한이 100kg인 다리를 50kg인 사람만 건너는 것과 비슷합니다. 이렇게 하면 다리가 무너질 걱정 없이 안전하게 건널 수 있죠. 투자에서도 안전마진은 이런 보호막 역할을 해줍니다. 미스터 마켓의 비유. 그레이엄은 시장을 미스터 마켓이라는 재미있는 비유로 설명합니다. 미스터 마켓은 여러분의 비즈니스 파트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는 매일 여러분에게 주식을 사고 팔자고 제안하죠. 그런데 이 미스터 마켓은 좀 변덕스럽습니다. 어떤 날은 터무니없이 높은 가격에 주식을 사겠다고 하고 어떤 날은 터무니없이 낮은 가격에 팔겠다고 합니다. 현명한 투자자는 미스터 마켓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대신 자신의 분석을 믿고 행동하죠. 예를 들어 미스터 마켓이 주식을 너무 싸게 판다고 할 때 사두고 너무 비싸게 사겠다고 할 때 팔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미스터 마켓의 제안을 언제든 무시할 줄 아는 능력입니다. 시장이 요동칠 때도 자신의 투자 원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시장 역사에서 배우는 교훈.
그레이엄은 책에서 주식시장의 역사를 통해 중요한 교훈을 전해줍니다. 그는 1929년 대공황, 1970년대 스태그플레이션, 그리고 여러 시장 위기를 분석하며 시장은 항상 오르내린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이런 역사적 사례를 통해 투자자들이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하는지 알려주죠. 예를 들어 1920년대 말 주식시장은 거품이 잔뜩 끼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이성적으로 판단하지 않고 주식이 계속 오를 것이라 믿으며 돈을 마구 쏟아부었죠. 심지어 빚을 내서 주식을 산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1929년 시장이 붕괴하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전 재산을 잃었습니다. 이 사건은 과도한 낙관주의가 얼마나 위험한지 보여줍니다. 그레이엄은 이런 역사를 통해 투자자들에게 두 가지를 경계하라고 말합니다. 첫째는 과도한 낙관주의, 둘째는 과도한 비관주의입니다. 시장이 과열되었을 때는 욕심을 내지 말고 신중해야 하고, 시장이 하락했을 때는 두려움에 휩싸여 잘못된 결정을 내리지 말아야 합니다. 또 다른 중요한 교훈은 시장이 하락할 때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많은 사람들이 공포에 질려 주식을 팔았지만 그때 주식을 산 투자자들은 몇 년 뒤 큰 수익을 냈습니다. 좋은 회사의 주가가 일시적으로 떨어졌을 때 그것은 매수 기회일 수 있죠. 포트폴리오 관리의 원칙. 그레이엄은 현명한 투자자가 되려면 포트폴리오를 잘 관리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포트폴리오는 여러분이 보유한 주식, 채권, 현금과 같은 자산의 조합입니다. 그레이엄은 포트폴리오를 관리하는 몇 가지 원칙을 제시했습니다. 채널 성장을 도모하면서 구독자 여러분들의 투자 공부를 돕는 일석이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서 잠시 안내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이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성장하라는 부모의 마음으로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영상을 보다가 아래 설명란을 살펴보시면 구독자 책 선물 이벤트 참여 링크가 보이실 건데 그걸 클릭하셔서 그 안에 안내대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영상 업로드 주기마다 추첨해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되는 책 선물을 발송해드립니다. 이번에는 베스트셀러 처음부터 시작하는 주식투자 단타 전략 15만원으로 10억 만든 실전투자대회 1위 수상자의 필승 트레이딩 책을 배송해드립니다. 저희 채널 성장시켜주시면서 여러분들의 투자 실력도 일취월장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주식과 채권의 비율을 적절히 유지하는 것입니다. 시장이 좋을 때는 주식 비중을 조금 늘리고 시장이 불안할 때는 채권 비중을 늘리는 식으로 조정하죠. 채권은 주식보다 가격 변동이 적고 안정적이어서 시장이 하락할 때 손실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이 비율은 투자자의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젊고 위험을 감수할 수 있는 투자자라면 주식을 75%까지 늘릴 수도 있고, 은퇴를 앞둔 투자자라면 채권 비중을 70에서 80%로 높일 수도 있죠. 중요한 것은 자신의 재무 상황과 목표에 맞는 비율을 찾는 것입니다. 둘째, 분산 투자의 중요성입니다.
그레이엄은 한 회사나 한 산업에 너무 많은 돈을 넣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예를 들어 기술주만 잔뜩 사두면 기술 산업이 어려움을 겪을 때 큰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산업과 자산에 분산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기술, 헬스케어, 소비재, 금융, 에너지 등 여러 섹터에 투자하면 위험이 분산되죠. 셋째, 주기적인 rebalancing입니다. 포트폴리오를 꾸준히 점검하고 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주식이 많이 올라서 포트폴리오에서 주식 비중이 70%가 되었다면 일부 주식을 팔아서 채권 비중을 다시 50%로 맞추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위험을 관리하고 수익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죠. Rebalancing은 비유하자면 정원에 물을 주는 것과 비슷합니다. 정원의 꽃들이 너무 많이 자랐다면 일부를 정리해서 균형을 맞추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포트폴리오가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투자 심리의 중요성. 책에서 가장 인상 깊은 부분 중 하나는 투자 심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레이엄은 투자 성공의 열쇠는 감정을 잘 다스리는 데 있다고 봤습니다. 주식시장은 롤러코스터 같습니다. 주가가 오르면 기뻐서 더 사고 싶고 떨어지면 두려워서 팔고 싶어지죠. 하지만 그레이엄은 이런 감정에 휘둘리면 안 된다고 강하게 말합니다. 예를 들어 2008년 금융위기 때 많은 사람들이 공포에 질려 주식을 팔았습니다. 하지만 그때 침착하게 좋은 회사의 주식을 산 투자자들은 몇 년 뒤 큰 수익을 냈죠. 그레이엄은 이런 상황에서 감정을 컨트롤하는 것이 성공적인 투자의 핵심이라고 봤습니다. 그레이엄은 투자자들에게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세우고 그 원칙을 지키라고 조언합니다. 예를 들어 내재 가치의 70% 이하로 떨어진 주식만 산다거나 배당 수익률이 3% 이상인 회사에만 투자한다와 같은 원칙을 정해놓는 것입니다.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든 이 원칙을 따라가면 감정적인 결정을 피할 수 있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시장의 소음에 귀 기울이지 않는 것입니다. 뉴스나 소셜미디어에서 이 주식이 대박 날 거야 또는 시장 폭락이 온다 와 같은 이야기가 들려와도 자신의 분석을 믿어야 합니다. 그레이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투자자는 군중을 따라가지 말고 자신의 이성을 따라가라. 이 말은 지금의 소셜미디어 시대에도 정말 중요한 조언입니다. 기업 분석의 기초! 그레이엄은 현명한 투자자가 되려면 기업을 분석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기업 분석의 핵심은 재무제표를 읽는 것입니다. 재무제표는 회사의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보고서 같은 것입니다. 여기에는 크게 세 가지가 포함됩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재무상태표입니다. 재무상태표는 회사의 자산, 부채, 자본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회사가 현금, 부동산, 설비와 같은 자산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빚은 얼마나 있는지를 알 수 있죠. 그레이엄은 부채가 적고 자산이 많은 회사를 선호했습니다. 부채가 많으면 회사가 어려운 상황에서 버티기 힘들기 때문이죠. 둘째, 손익계산서입니다. 손익계산서는 회사의 수익과 비용을 보여줍니다. 회사가 얼마나 돈을 벌고 얼마나 지출하는지를 알 수 있죠. 그레이엄은 꾸준히 수익을 내는 회사를 찾으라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 매년 이익이 늘어나는 회사는 안정적이고 성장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죠. 셋째, 현금 흐름표입니다. 현금 흐름표는 회사가 현금을 어떻게 벌고 쓰는지 보여줘요. 수익이 많아도 현금이 부족하면 회사는 운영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고객이 돈을 나중에 지불한다면 당장 현금이 부족할 수 있죠. 그레이엄은 현금 흐름이 안정적인 회사를 추천했어요. 재무제표를 볼 때 그레이엄은 몇 가지 중요한 지표를 주목하라고 했어요. 예를 들어 주당순이익 EPS, 부채 비율, 배당 수익률, 주가 수익 비율 PER 같은 것들이에요. 이런 지표들을 통해 회사의 재무 건전성과 성장 가능성을 평가할 수 있죠. 주당 순이익은 회사가 일주당 얼마나 이익을 내는지 보여줘요. 이 값이 높을수록 회사의 수익성이 좋다는 뜻이에요. 부채 비율은 회사의 부채가 자산에 비해 얼마나 많은지를 보여주죠. 부채 비율이 낮을수록 재무적으로 안정적이에요. 배당 수익률은 회사가 주주들에게 얼마나 많은 배당금을 주는지 보여주고 PER은 주가가 이익에 비해 얼마나 비싼지를 나타내죠. 이런 지표들을 처음 보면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마치 병원의 건강검진 보고서를 읽는 것처럼 하나씩 익숙해지면 회사의 상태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죠. 그레이엄은 투자자들이 이런 분석을 통해 회사의 진짜 가치를 파악하라고 했어요. 그레이엄은 배당을 주는 회사에 투자하는 걸 특히 좋아했어요. 배당은 회사가 주주들에게 이익의 일부를 현금으로 나눠주는 거예요. 배당을 꾸준히 주는 회사는 재무 상태가 안정적이고 주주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신호예요. 예를 들어 코카콜라나 존슨앤존슨 같은 회사는 수십 년간 배당을 꾸준히 늘려왔어요. 이런 회사에 투자하면 주가가 일시적으로 떨어지더라도 배당금으로 꾸준한 수익을 얻을 수 있죠. 게다가 배당금은 재투자해서 더 많은 주식을 살 수도 있어서 장기적으로 자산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레이엄은 배당 수익률이 너무 높은 회사에는 주의하라고 했어요. 예를 들어 배당 수익률이 10%를 넘는다면 회사가 재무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주가가 너무 많이 떨어진 경우일 가능성이 크죠. 그레이엄은 적당한 배당 수익률, 예를 들어 3에서 5% 정도를 꾸준히 유지하는 회사를 선호했어요. 그레이엄은 몇 가지 실용적인 투자 공식을 제안했어요. 그중 하나가 그레이엄 공식으로 불리는 저평가 주식을 찾는 방법이에요. 이 공식은 회사의 주당 순이익과 자산 가치를 바탕으로 주식이 저평가되었는지 판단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 회사의 주당 순이익이 높고 부채가 적으며 시장에서 주가가 낮게 거래되고 있다면 그 주식은 저평가된 거예요. 이런 주식을 찾아 투자하면 시장이 그 가치를 알아볼 때 큰 수익을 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레이엄 공식을 간단히 설명하자면 주식의 적정 가격을 계산할 때 주당 순이익과 자산 가치를 고려하고 여기에 안전마진을 적용하는 방식이에요. 하지만 그레이엄은 이런 공식이 절대적인 건 아니라고 했어요. 공식은 하나의 도구일 뿐 투자자는 항상 회사의 사업 모델, 산업 환경, 경쟁력 등을 함께 고려해야 해요. 예를 들어 회사의 이익이 일시적인 요인으로 늘어난 거라면 그 공식만 믿고 투자하면 안 되죠. 그레이엄은 투자자들이 너무 복잡한 공식에 얽매이지 말고 단순하고 이해하기 쉬운 기준을 따르라고 조언했어요. 예를 들어 주가가 내재 가치의 이하일 때만 사는 식으로요. 이런 단순한 원칙은 투자 결정을 내릴 때 감정을 배제하고 논리적으로 판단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책의 마지막 부분에서 그레이엄은 투자자들에게 끊임없이 배우고 자신의 투자 전략을 발전시키라고 말해요. 그는 시장은 계속 변하고 새로운 기회와 위험이 생긴다고 했어요. 그러니 투자자로서 성공하려면 항상 공부하고 자신의 실수를 돌아보며 개선해야 해요. 예를 들어 그레이엄은 자신이 과거에 했던 투자 결정을 기록하고 분석하라고 했어요. 어떤 투자가 잘 됐는지, 어떤 투자가 잘못됐는지, 그리고 왜 그런 결과가 나왔는지 돌아보는 거죠. 이렇게 하면 자신의 투자 스타일을 더 잘 이해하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어요. 그레이엄은 또한 투자자들이 겸손한 태도를 가지라고 조언했어요. 시장은 예측 불가능하고 아무리 똑똑한 투자자라도 실수를 할 수 있죠. 그러니 항상 배우는 자세를 유지하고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게 중요해요. 그레이엄의 투자 철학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보편적인 원칙이에요. 그는 투자란 단순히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자신의 재정을 관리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봤어요. 그의 조언을 따라가다 보면 여러분도 현명한 투자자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이 책은 단순한 투자 가이드가 아니라 투자에 임하는 마음가짐과 철학을 가르쳐주는 책이에요. 그레이엄은 투자자들에게 이성, 인내, 그리고 원칙을 강조했어요. 시장이 요동치고 주변에서 온갖 소음이 들려와도 자신의 길을 묵묵히 가는 투자자가 결국 성공한다는 거죠. 여러분도 이 책을 읽어보시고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세워보는 건 어떨까요? 투자는 단기적인 게임이 아니라 긴 여정이에요. 그레이엄의 가르침을 따라 한 걸음씩 나아가다 보면 여러분의 재정적 미래도 더 밝아질 거예요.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지금 진행하고 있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드리는 이벤트 선물도 받아가세요. 저희 돈톡스 채널 빠르게 채널 성장하고 구독자 여러분과 소통하고 싶어서 특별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구독자분들의 투자 교육에 도움을 드리고자 베스트셀러 무조건 이기는 탑다운 주식투자 책 선물 추첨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참여는 정말 간단해요. 먼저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아래 설명란에 있는 이벤트 참여 링크를 클릭해서 안내에 따라 신청 완료하세요. 돈톡스 채널을 통해서 구독자 여러분들이 정보도 얻고 투자 공부도 해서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 바로 구독하고 이벤트에 함께해주세요.